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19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자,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 이름으로 부르리라, 새 이름으로 부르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가 되었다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바로 앞장인 16장에서는 아브라함이 그의 나이 86세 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6장 16절에서 86세였던 아브라함이 17장 1절로 넘어오면 99세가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16장 마지막 절과 17장 시작 사이에는 그러니까 13년이라는 시간의 갭이 존재합니다. 그 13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 생각해 보면 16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언약, 약속을 맺으셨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받고도 10년이 지나도록 자녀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는 여종을 통해서 자녀를 낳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들의 생각에는 이것이 너무나도 좋은 생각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한 불순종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지만 분명 아브라함과 사래는 개운치가 못했습니다. 우리도 잘 알듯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나면 그 순간에는 내가 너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 행동 다음에는 마음이 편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그 일 이후로 무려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고 말씀하지 않으시니까 분명히 아브라함의 마음은 굉장히 불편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아서 마음이 불편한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지 않으시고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니까 아브라함에게 이 13년이라는 시간은 그야말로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이 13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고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따르지 못함으로 인해 생겨난 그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낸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후회하고 회개하면서 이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무려 13년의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대로 정말 물거품이 되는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서 다른 아들이 태어남으로써 끝나버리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도 무방한 13년의 시간인 것이죠. 자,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99세라는 나이, 이제 한 해만 지나면 나이가 두 자릿수가 아니라 세 자릿수가 되는 시점. 이제 아브라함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이제 끝났다라고 여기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끝났다고 여기는 바로 그 순간, 바로 그때에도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삶의 끝자락에서 이제 하나님을 내가 놓칠 것만 같은 바로 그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는 끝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우리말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온 마음으로 순종하며 깨끗하게 행하여라. 너는 내 앞에서 온 마음으로 순종하며 깨끗하게 행하여라. 13년 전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던 아브라함, 순종은 하였지만 온 마음으로 하지 못하였고 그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여서 자기 생각, 자기 꾀로 행동하였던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13년 만에 다시 자신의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너는 내 앞에서 온 마음으로 순종하며 깨끗하게 행하여라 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정말 사무치도록 마음에 깊이 다가와 그 마음에 박혔던 것입니다. 13년 전 이스마엘을 여종에게서 낳았던 그 아브라함, 만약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 말씀하셨다면 아마도 아브라함은 반박하려는 마음이 더 컸을 것입니다. 내 나이가 지금 86세인데 하나님 말씀하시고도 10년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 어쩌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큰 소리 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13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깎이고 깎이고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그 암흑의 시간을 보내면서 낮아지고 겸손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그대로 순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들은 이처럼 우리에게 가장 적절하게 이루어집니다. 지금 당장 내 삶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데 당장 내 삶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성취되지 않아서 답답하십니까? 하나님께 능력이 없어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이 잊으셔서 성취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은 것뿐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순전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이룰 수 있는 날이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무려 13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듯이 우리에게도 그 과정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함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시고 성취하실 것입니다.
원래 오늘 본문 말씀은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이 본문 말씀 1절부터 14절까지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언약이라는 단어를 무려 10번이나 사용하십니다. 내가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을 세워 이룰 것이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고 너의 후손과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 언약의 표징을 너의 몸에 두고 그 언약을 이룰 것이다. 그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내가 너의 영원한 기업이 되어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람과 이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 이후에 10년의 시간이 흘러도 아브라함에게는 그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자신의 마음대로 행하였지만, 하나님 다시 한번 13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나는 그 언약을 결코 잊지 않았다. 내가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라고 무려 10번이나 강조하며 확증하여 말씀해 주고 계시죠. 아브라함에게는 그 시간이 너무나 길어 보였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통하여 준비하시고 그 말씀을, 그 언약을 결국 이루어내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우리와 그 시간 동안 함께 동행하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모든 음성을 다 듣고 계신 주님께 우리의 아주 작고 미약한 소리라도 기도하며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우리를 새 이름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3년 만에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우리 오늘 본 말씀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5절을 보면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창세기 12장 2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람이라는 이름의 뜻은 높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 12장에서 약속하셨던 큰 민족을 이루리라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는 큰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람이라는 이 이름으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은 아브람과의 약속을 확장시키시죠. 단순히 큰 민족이 아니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 약속을 이루고 성취할 아브람에게 그 언약에 합당한 이름으로 민족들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합당한 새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을 부르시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성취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자기 꾀로 하나님의 기업을 얻으려고 했던 아브라함이었지만 하나님은 새 이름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더 크게 확장하여 이루시는 것이죠. 자기 꾀로 하나님의 기업을 얻으려고 하였지만 길고 긴 시간을 돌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의 씨름을 한 이후에 그의 한도뼈를 맞고 난 이후에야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었던 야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윗이 맺었던 그 언약을 정말 교만하게 받아들이고 패역한 길을 걸어간 결과 바벨론의 70년이라는 포로 생활을 지난 이후에 귀환한 다음에야 헵시바라 뷸라라라는 새 이름으로 불렀던 것처럼 13년의 시간을 지난 후에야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부르시면서 이제 새 일을 행하십니다. 그 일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보다 더 크고 더 놀라운 일입니다. 단순히 아브라함이라는 큰 민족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심으로써 그냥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그 자체가 이제 민족들의 아버지가 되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방이 구원을 얻고 열방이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정말 아브라함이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이름으로 부르십니다. 먼저는 죄인된 우리를 의인이라 불러주셨죠. 죄의 종이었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자녀라 불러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그 새 이름에 합당한 일들을 이루고 성취해 나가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저 구원받은 자녀라는 그 구원으로 만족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구원받은 자로 거기에 만족하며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이라 부르시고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헵시바라 뷸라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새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 새 이름은 다양한 이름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그 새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큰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그렇게 새 이름을 부르셨구나, 나에게 새 이름으로, 새 직분으로, 새 사명을 맡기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저를 목사라는 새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내 인생 가운데에서 행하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새 이름을, 새 직분을, 새 사명을 날마다 맡기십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 그것보다 더 큰 일을 주님은 지금도 계획하고 계시고 우리가 준비되었을 때에 그 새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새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우리가 깨끗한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순종하며 주님 앞에 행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통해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약속 붙잡고 그 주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새 이름으로 부르실 때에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새 이름으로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을 이루실 주님, 삶의 끝자락에 서 있다 여기는 바로 그 순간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전혀 다른 차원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오늘도 만나고 경험할 때에 그 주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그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주님의 음성에 순복하며 순종하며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